그런 사람들 위주로 이 보수의 품격을 보여주는 그런 위주로 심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동란입니다. 반갑습니다.
담배 많이 피우시나 봐요. 자, 자기소개.
안녕하세요. 전라도 광주에서 데모하는 모세진입니다.
예. 개인 팬클럽 동원하신 거 아니죠? 예.
안녕하십니까. 망기토TV의 망기토입니다. 김건모가 되고 싶은 사사기호입니다.
자유 오더입니다.
부천에서 온 이창원입니다.
예. 오늘 진짜 저번 주에 안 팀장이 물을 싹 다 흐려놨는데 완전 보수의 품격이 느껴지지 않았습니까, 여러분? 네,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비가 오고 이제 조금 있으면 눈이 내릴 텐데 시작부터 끝까지 멈추지 않는 비 속에도 여러분 이만큼의 사람들이 이 집회를 지켜주기 위해서 덜덜 떨어가면서 이렇게 집회를 지켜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우리가 정말 의리가 있는 사람들이에요. 여러분 한 명 한 명 간절한 마음으로 이 자리 지켜주시고 계시죠? 네, 저희가 여러 가지 집회를 진행하면서 마라톤을 뛸 줄 모르고 100m 달리기를 할 줄 알았지만 길어지는 이 대통령을 기다리는 시간 안에 이런 청년들이 이런 노력과 컨텐츠를 만들어가는 걸 여러분들께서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예, 모두 수고했다고 박수 한번 주십시오. 그러나 승부는 승부인 것을 첫 번째 3등 고길 나오세요.
안 좋아해.
예, 이 친구가 3등입니다. 10만 원과 그리고 굿즈 네, 세트 드리겠습니다.
자, 박수 주세요.
깜짝 놀랐죠? 이 정도가 3등이라고? 목숨 걸어서 인생 걸어서 박제하려고 했는데도 이 정도가 3등이라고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. 다들 미친놈들이 많은 관계로. 자, 그 다음 또 다른 3등. 오늘 유난히 다른 모습을 보여준 사사경! 자, 축하드립니다. 상금 10만원과 굿즈 세트. 등록금에 보태세요. 술 처먹지 말고. 예. 자, 다음 1등인데요. 일단 망기토 앞으로. 그 다음에 신임 여성 유튜버 강동란 앞으로. 자, 이